어떤 스스로의 부딪힘이 있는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제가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인데요. 뭔가 무엇이라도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완벽주의가 강합니다. 눈을 뜨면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강박이 강하고요. 인사이드 아웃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 감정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저의 주 감정은 불안인 것 같습니다.
아.
뭐라도 안 하면 되게 불안하고 인정을 받아야 될 것 같고 가만히 못 있고 시간을 허투루 못 쓰겠는 거예요.
음. <laughs>
예를 들어서 낮잠을 좀 길게 자면은 그 시간이 너무 후회가 되고 저 스스로를 되게 좀 자책하게 하는 그런 감정이 심하고 이 시간에 뭐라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후회를 하게 되고 그런 불안함이 저한테 많이 깃들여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어... 음... 네, 감사합니다. 듣는데 제가 여태까지 살았던 삶의 모습이 그대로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네요. 저도 역시나 이런 삶을 살아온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참 고민이 많았고 늘 하루하루의 시간 낭비되지 않는 어떤 부분들, 그리고 시간이 낭비되는 부분들에 스스로에 대한 원망과 좌절이 많았고 늘 매 순간 낭비되지 않는 모든 시간의 합이었으면 좋겠고 완벽했으면 좋겠고, 그 제대로 살지 못하는 느낌이 들거나 제대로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삶을 살았을 때는 너무 불안하고 너무 허하고, 그래서 매 순간의 의미를 채우려고 참 애썼던 것 같은데, 그래서 긴장되고 늘 그 긴장이 또 나를 지치게 하고 결국엔 쉬게 만드는데 그 쉼조차도 허락하지 않는 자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네.
어쩌면 아까 말씀하신 연애 스타일과도 일맥상통한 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륙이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아메리카, 아시아, 미국 이렇게 여러 가지 대륙이 있지 않습니까? 그 대륙들이 떨어져 있는데요. 사실은 해수면의 해변에 물이 쭉 떨어지면 이 땅은 하나겠습니까? 둘이겠습니까? 여러 개의 땅이 아니라 하나의 뿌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의 나의 내면의 문제, 문제시하고 있는 문제, 그 문제를 들여다보면 뿌리는 하나로부터 오거든요. 그래서 성장을 하는데 자기가 성장을 하지 못한다고 느끼는 어떤 블락과 장애는 하나의 뿌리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 하나의 뿌리만 잘 잡고 다듬을 수 있다면, 그걸 조절할 수 있다면 굉장히 많은 문제가 해결되는. 그래서 명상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부의식에서 발생한 내부 요인의 가장 큰 메인의 이유를 찾아 그 이유가 내 뇌에서 작동하는 것을 조절하기 위함입니다. 없애기보단 조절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고정관념은 원자폭탄이 와도 없어지지 않는다고 표현하죠. 고정관념이 워낙 밀착화됐고 고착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원자폭탄을 터뜨려도 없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내면에 큰 문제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 내면의 문제가 마치 영화관에 영화를 상영하는 것처럼 나의 인생이 계속 상영되죠. 그래서 어느 날 어느 시점에 가장 최초의 기억으로 가보면 내가 한시도 쉬지 못할 나만의 마법의 성에 걸린 순간이죠. 그거를 트라우마라고 하기도 하고 내면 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내면 아이가 가지는 트라우마가 그때의 심정, 그때의 이미지, 내가 봤던 모습, 내가 봤던 정서, 내가 그 순간에 발견한 나의 존재 가치를 계속 영화를 반복적으로 상영하듯이 삶 속에서 계속 그 영화를 플레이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회원님께서는 자신의 삶의 가치를 열심히 살아가고 그리고 어떤 성과를 내는데 존재의 의미와 부여를 하고 있으면서 존재 가치를 내가 뭔가를 성취하고 내가 뭔가를 이뤄내고 그리고 내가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내가 진이 빠지도록 완벽하게 일을 해내는데 의미를 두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신을 그런 존재로 만들고 그리고 그렇게 매 순간 내가 완벽하지 못한 나를 탓하고 스스로에게 죄의식을 만들고 그 완벽하지 못한 그 순간을 수치스러워하고 완벽하지 못한 그 순간을 죄의식을 느끼고 그렇게 왔다 갔다 삶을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럼 일단은 모든 것을 문제시 여기는 이유는 이것이 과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완벽하게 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일은 완벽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죠. 실수하는 게 뭐가 좋습니까? 어차피 일을 한번 할 거는 제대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
네.
완벽하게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완벽하게 하려는 집착이 너무 과해서 내가 너무 괴로운 게 문제지요.
네.
음, 그 이유는 적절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우울증이 있어요. 우울증이 있다는 건 무엇을 얘기합니까? 정서적으로 조화롭다는 겁니까? 조화롭지 않았다는 걸 뜻합니까?
좋아요.
조화롭지 않았다는 거지요. 그럼 조화롭지 않은 정서 상태를 자기가 느껴지지 않으니 그대로 계속 방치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니 결국에는 참다 참다가 내 몸이 어떤 조화를 일으키냐? 사인을 주죠. 우울하다고. 더 이상 억압하지 말라고. 더 이상 나를 모른 척하지 말라고. 더 이상 나를 외면하지 말라고. 우울증을 만들어주죠. 우울증을 계속 방치하고 제대로 마음을 알아주지 않고 치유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우울증이 극심해지면 사람이 자살까지도 생각하지요. 부조화가 지속된다는 거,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은 무언가가 균형이 깨진 거죠. 균형과 조화가 깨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께서 완벽주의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 완벽주의가 가지는 처참함, 불안감, 그 집착스러움, 그것에 스스로 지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 완벽주의를 없애는 게 아니라 완벽주의를 조금 덜 내는 순간들이 많아지면 되는 거거든요. 조절이 가능하게 하면 되죠. 그럼 어떤 관점이 깨달아져야 되냐면 내 내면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정서적인 상태, 그리고 정서적인 문제는 내가 만든 것이지 내가 아니라는 것에 대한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감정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다. 이 깨달음의 명표가 있습니다. 감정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다. 그 말은 뭐냐면 이 감정을 일으키는 그 근원의 뿌리를 보면 뭐가 있겠습니까? 수많은 소유욕과 욕망의 어떤 부분을 건드렸죠. 마치 아이가 배가 고프면 울지 않습니까? 식욕을 건드려졌기 때문에 우는 거거든요. 어, 근데 엄마는 얘가 배가 고파서 우는지 아니면 놀아달라고 우는지 아니면 졸려서 우는지 피곤해서 우는지를 구분해내지요. 그럼 아이는 자기의 욕망을 표현하는 방법은 정서, 감정을 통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내 감정에 문제가 생기고 감정이 복잡해진다는 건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이 뇌가 더 이상 욕구불만이 커져서 조화가 맞지 않으니 좀 봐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완벽주의를 해결하는 방법은 더 완벽하게 하는 거냐, 더 성취하는 거냐? 아니요. 어디를 봐야 된다? 내면을 봐야 된다. 내면에서 어떤 부조화가 일어나는지를 봐야 한다.
그 구체적으로 내 내부의식에서 내가 어떤 거를 꼭 참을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이렇게까지 완벽주의에 집착하는 이유를 보아야 한다. 이렇게까지 완벽하는 데 집착하는 이유는 나도 모르는 억압된 욕망이 있다. 그 욕망을 명상에서 그것을 풀어준다면 더 이상 이 문제가 현실적인 문제로서 완벽하지 못하더라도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신에게 집착하지 않는 지혜가 생길 것. 그 말은 뭐냐면 과하게 집착하는 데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 이유를 보고 내부의식에서 그 뿌리를 치유한다면 더 이상 그렇게까지 집착할 이유가 없어지죠. 인간의 뇌는 정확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창조하죠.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거 어쩔 수 없이 게으른 성품 때문인가요? 아니면은 내가 일어나기 싫어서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일어나기 싫어서요.
맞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일어나지 않아야 더 큰 이득을 봅니다. 아침 새벽에 일어나 알람이 울리는 것을 귀로 듣습니다. 그렇지만 일어나지 않은 이유는 뭐냐? 더 자고 싶고 더 쉬고 싶고 그 방에 따뜻한 온기가 좋아서 일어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 순간 뇌는 자기한테 더 이득인 것을 선택합니다. 근데 인간의 뇌가 모순인 게 뭐냐면 굉장히 에너지를 낭비하는 걸 싫어하고요. 그리고 부정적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부정적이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메커니즘이 존재하죠. 그래서 방어적이고 부정적이고 그리고 생산적인 척하지만 실제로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웬만하면 도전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타성적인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타성에 넘어서 뭔가를 도전해야 사람의 혼은 더 기뻐하는데, 근데 이 타성에 너무 젖어있다 보니까 가슴이 잘 움직여지지 않죠. 그러니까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그러지 않습니까? 인생 원래 그런 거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원래 인간의 뇌의 특성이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효율성을 추구합니다. 했던 것을 반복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래야 에너지의 효율이 좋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야 생존하기 좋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기제만 존재하냐? 그렇진 않습니다. 또 인간의 다른 마음에 뭐가 있냐면 이 틀을 넘어선 마음을 쓰고 싶기도 하고 사람을 용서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동안에 관성적으로 맺었던 관계가 조금 더 신선하게 바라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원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누군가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싶기도 하거든요. 인간 안에는 동물적인 특성과 신과 같은 특성이 같이 겸비하고 있지요. 그럼 지금의 완벽주의, 그것을 넘어서시려면, 그것을 내려놓으시려면 더 깊은 곳에 내면 아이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내면 아이는 뇌에서 어떻게 작동하냐면 완벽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완벽해야만 내가 존재 가치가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더 내부의식으로 들어가 자기 문제의 맵을 보면 정확하게 완벽하고 싶은 건 완벽해야만 내가 존재 가치가 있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마법의 성이 풀리려면 너가 완벽할 필요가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완벽함이 너의 존재 가치가 아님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조건이 당신의 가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원래 생명은, 원래 본래 너는 가치 있다라는 자존감을 회복해야 합니다. 근데 그 자존감은 머리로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첫 번째, 기를 터득해라. 에너지를 터득해라. 그 내면의 내부의식으로 들어가 내부의식의 지도를 모아라. 자, 내부의식의 지도에서 엉켜있거나 부조화스러운 것을 풀어내라. 근데 그것을 바라보기만 해도 풀어집니다. 예를 들면 내면에 정서가 틀어져 있어요. 조화롭지 않아요. 근데 그게 조화롭지 않음을 느끼지 못해요. 그럼 인간의 뇌는 그걸 고칠 수 없거든요. 근데 어깨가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고관절이 틀어져 있어요. 뇌가 그것을 인식한다면 바꾸려고 할까요? 안 할까요? 인간의 뇌 본능에 그게 자연치유력이에요. 자연치유력은 틀어져 있는 것을 정상으로 회복시키고자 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게 면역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회원님의 뇌로 들어가 내부의식을 바라보니 내 정서가 왜곡돼 있고 치우쳐 있음을 인식하기만 해도 인간의 뇌는 그 정서를 균형 있게 돌리려 자동으로 애를 씁니다. 그래서 바라본다는 건 너무 중요한 말이거든요. 바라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좀 더 깊숙하게 자기를 바라보셔서 내가 왜 완벽할 수밖에 없는 한이 생겼는지, 왜 완벽해야만 내 존재 가치가 느껴지는지, 왜 매 순간 긴장하고 중간에 허투루 쓰는 시간이 없어야 되는지, 왜 그렇게까지 자기를 옥죄는지를 좀 보셔야 해요. 왜 그렇게까지 치우쳐 있는지. 그 치우쳐 있음을 발견하면 인간의 뇌가 이것이 비정상적이라는 거, 균형이 깨지면 인간의 뇌가 완전히 인식한다면 균형으로 틀어주죠. 근데 거기에 대한 미련과 한이 많이 남으면 그것을 잡겠죠. 이 뇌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줌에도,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줌에도 이것을 다시 정상으로 돌리는 것을 거부하고 이것이 가진 이득, 완벽이라는 것에 한을 더 풀고 싶으시다면 그런 선택을 또 하시겠죠. 그럼 내부식으로 들어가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아, 그냥 선택일 뿐이구나. 잡거나 놓는 것뿐이구나. 놓을 것인가 잡을 것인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완벽주의를 제거하려고 일을 대충 해요. 만족할까요?
힘들어요.
불안하지 않겠어요?
네, 불안하죠.
더 힘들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완벽하려고 완벽하지 않는 척하는 건 해결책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거절을 못해요. 거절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안 좋아할까봐 거절을 못하는 거거든요.
네.
거절을 막 해요. 불안해져요. 결국 거절 못하는 걸로 돌아와요. 아, 나 완벽이니까 나를 너무 괴롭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완벽하지 말아야지. 대충 해야지. 불안해져요. 결국 완벽으로 돌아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성장하시냐? 때로는 완벽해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완벽하지 않아야 될 때를 스스로 상황 파악을 할 수 있거든요. 완벽을 쓸 때는 제대로 완벽을 써야 또 만족스러워요. 근데 내가 조금 더 균형 있는 쉼을 쉴 때는 완벽하지 않은 나를 허용하기도 하고 완벽한다, 완벽하지 않다라는 상대적인 개념 속에서 벗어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려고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치가 있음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나은 사랑을 하려고, 좀 더 순수하게 일을 책임지려고, 좀 더 순수하게 모든 일이 잘 돌아가길 바라는 본래 순수한 마음으로 일을 하면 결과에 대해서 완벽하다, 완벽하지 않다기보다는 내가 매 순간 마음을 다 쓰고 있는가가 중요한 사람이 되거든요. 결과에 집착하는 사람이 아니라 완벽하다, 완벽하지 않다라는 이 사슬에서 벗어나는 것이 성장입니다. 그럼 이 상대적인 개념이 왜 생겼냐? 더 뿌리로 들어가 보면 이 상대적인 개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깊은 트라우마와 상처가 있어요. 그 상처받은 마음이 내가 앞으로 살려면 일을 완벽하게 해야만 살 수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때부터 마법의 성에 갇힌 거죠. 그래서 인생이 반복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면을 바라보는 훈련을 많이 해야 되는데, 내면을 처음에 바라볼 때는 뭔가 잡다한 어떤 지식과 잡다한 상념들이 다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내면을 바라보는 방법이 처음에 어색하거나 잘 안 될지라도 계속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다 보면 내면이 바라봐지고, 예를 들면 내가 담배를 피는 습관이 있다면 담배를 스스로 내부의식을 고치면 담배가 송충이처럼 느껴져서 역겹게 느껴지게 만들 수도 있고, 내부의 의식의 주인이 된다는 것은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됨을 뜻합니다. 그래서 나를 바라보는 눈이 밝아지고, 나를 바라보는 눈이 밝아진다는 것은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파워가 커지는 거예요. 그럴수록 본인의 인생은 쓰여진 어떤 사주팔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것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선택대로 인생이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제가 그래서 확신합니다.